알록달록 미끄럼틀을 타요.
하루 만에 아이가 헤어지기 싫다고 울다니 정말 대단하네, 미타.
<laughs> 맡겨주시면 뭐든 완벽하게 해내죠.
<laughs> 여전하구만. 어, 전화가 계속 오는군. 어? 언니, 아기는 잘 지내고 있어?
우와, 아기네 엄마예요?
안녕, 아기야. 잘 지내?
네, 네. 잘 지내고 있어요. 다들 잘 보살펴줘서 고마워요.
그런데 미미타님이 우리 아이를 돌봐주셨다고.
아, 네. 아기가 많이 울긴 했지만 웃을 때 참 사랑스러웠습니다.
어머, 미미타님, 진짜 얼굴에서 빛이 나시네요.
네? 아, <laughs> 그럼요.
언니, 그만해.
직접 만나 뵙고 인사드렸어야 했는데 너무 아쉽네요.
다음번에 아기 만나러 또 갈게요.
그럼요. 언제든 맡겨만 주세요.
어쩜 마음씨도 천사 같으셔라.
천사는 아기죠.
어머, 고마워라. <laughs> 아, 감사 선물로 새로 오픈한 미끄럼틀 테마파크 표를 드리고 싶어요.
아, 선물을 바라고 한 일이 아니...
오, 미끄럼틀이야?
미끄럼틀 너무 좋아요.
아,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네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 미미타님, 다음번에는 꼭 사인을 부탁...
끊을게. <laughs> 미끄럼틀 테마파크라니 잘 됐구나. 재미있게 놀다 오렴.
어, 진짜 재밌겠다.
이게 전부 미끄럼틀인가? 진짜 많다.
우와, 아래층에도 있어. 한번 내려가 볼까? 아이, 이 발판에 닿으면 다시 올라오네.
와, 이렇게 다양한 미끄럼틀은 처음 보는걸?
전 전부 타볼 거예요.
나도 나도. 난 빨간색부터 타야지.
좋았어. 그럼 나는 노랑색.
얘들아, 다치지 않게 조심해서 타. <clears throat> 그럼 나도. <laughs> 다크 그린 미끄럼틀이라니 정말 재미있겠는걸?
우와, 아이쿠, 와, 우, 빨간색 미끄럼틀 엄청 재밌잖아. 좋아. 아이쿠, 너무 재밌어서 방향 조절에 실패했네. <laughs> 빨리 가서 다른 색깔 미끄럼틀도 타봐야지. 미끄럼틀 입구는 저기인데 몸이 내 맘대로 움직이질 않네.
우와, 이건 엄청난 속도야!
어? 이 통통 튀는 발판은 뭐지? 통통 튀는 게 마치 내 매력 같아. 노란색 미끄럼틀 엄청나잖아. 빨리 다른 색 미끄럼틀도 타봐야겠어.
하하, 시원한 바람을 가르며 미끄럼틀을 타니 속이 뻥 뚫리는군. 역시 실망시키지 않는 미끄럼틀 테마파크야.
미타, 이번엔 저랑 같이 흰색 미끄럼틀 타요.
흰색? 한번 타볼까? 색깔마다 특색이 있는 미끄럼틀들이 아주 흥미롭군.
자, 자. 미타, 몸이 내 맘대로 움직이질 않아요.
맞아, 알로스! 여기 미끄럼틀 테마파크는 내 맘대로 움직일 수 없는 그런 매력이 있지.
어라, 여기 새로 오픈한 거 아니었나? 미타는 어떻게 잘 알지? 으아, 아이쿠, 또 방향 조절에 실패했네. 한 번에 두 가지 색깔 미끄럼틀 타기? 오히려 좋아. 오, 여긴 포도색이랑 같은 색깔이네. 이제 포도가 제철인데. 이번 여름에 왕창 먹어야지. <laughs>
이번엔 주황색으로 가볼까? 오, 역시 재미... 아이고, 방심해버렸네. 다시 올라가서 타야겠다. 다시 간다! 아이고, 어라, 왜 자꾸 경로를 이탈하지? 괜찮아, 다시 도전해보면 되지. 하나, 둘, 셋! 아이고, 마음이 너무 조급해졌어. 침착하자, 밍. 밍, 너 이런 여우 아니잖아. 할 수 있다고. 이번엔 꼭 성공하고 말겠어. 흐짜! 하나, 둘, 셋! 우와, 드디어 성공했어! 역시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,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행동! 성공하고 나니까 뭐든 할 수 있을 것만 같아.
이번에는 어떤 미끄럼틀을 타볼까요? 알아맞혀보세요. 어? 레드? 빨강 미끄럼틀이 하나 더 있잖아. 이건 완전 운명 아니냐고. 빨간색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나, 알로스가 안 타줄 수 없지. 우와, 빙글뱅글! 아까 첫 번째 빨강 미끄럼틀보다 더 재밌는 것 같아. 마치 회오리 같군. 회오리? 회오리 감자가 또 맛있지. <laughs> 이렇게 기다란 회오리 감자는 없나? 맛있게 먹어줄 자신 있는데.
아이쿠, 회오리 감자 생각하다가 또 집중을 못해서 파란색으로 넘어와 버렸네. 한 번에 두 가지를 타는 게 쉬운 일은 아니라고. 하지만 알로스는 해내죠.
음, 이번엔 어떤 색을 타볼까? 아니, 이건 검정색? 검정색 슈트가 가장 잘 어울리는 미미타가 안 탈 수 없지. 빙글빙글 회오리 같군. 회오리 하니까 회오리 감자가... 아니, 알로스와 밍과 함께 다니다 보니 나도 모르게 저절로 음식 생각이... <clears throat> 으쌰, 내 슈트피처럼 깔끔하게 떨어지는 검정색 미끄럼틀이군.
이번엔 어떤 미끄럼틀을 타볼까 나. 아래로 내려가 볼까? 오호라, 다이아몬드! 좋았어, 다이아몬드 미끄럼틀 타고 부자 돼야지.
어? 이건 뭐지? 미끄럼틀만 있는 게 아니라 카트도 있었군. 오, 저기 보라색 재밌어 보이는데? 카트 덕분에 미끄럼틀 파크 전체를 둘러볼 수 있어서 미끄럼틀의 종류가 파악이 되는군. 아주 효율적이야. 그나저나 미끄럼틀 파크가 오픈하고 다들 티켓을 보내줘서 벌써 세 번째 오는 건데 전혀 질리지 않고 여전히 재밌네. 아, 알로스랑 밍한텐 비밀로 해야지.
라이트 그린? 상큼한 색감이 나랑 잘 어울리겠군. 라이트 그린 미끄럼틀은 다른 미끄럼틀과 다르게 막혀있지 않네. 빠지지 않게 조심해서 타야겠어. 우와, 정말 스릴이 엄청난 미끄럼틀이야. 오, 한 번 더. 스릴 넘치는 게 알로스가 좋아할 것 같아. 알로스는 무슨 색 타고 있으려나?
음, 이번엔 무슨 색 타지? 아까 실패한 흰색 재도전해야겠다. 우와, 흰색 네모가 콕콕 박혀있네. 네모가 꼭 치킨무 같아. <laughs> 아, 미끄럼틀을 너무 열심히 탔더니 배가 고프네. 좋았어, 오늘 저녁은 치킨이다. 치킨 생각을 하니 기운이 막 솟아올라. 우와!
알로스! 위에도 재밌는 미끄럼틀이 많으니 한번 둘러봐.
오, 알겠어요, 미타. 무엇을 타볼까요? 알아맞혀보세요. 딩동댕. 아이쿠.
알로스, 밀면 어떡해. 조심해, 다친다고.
미안, 밍. 많은 미끄럼틀 탈 생각에 신이 나서 그만. <laughs> 아이, 우와, 이건 미끄럼틀로 시작하는 게 아니네? 풍차 같아.
음, 다른 미끄럼틀이랑 다르게 느려서 답답하군. 음. 아이쿠, 또 다른 색으로 넘어와 버렸네. 오, 빛나는 치킨무 동글동글 맛있겠다.
신규 미끄럼틀이 생겼단 소식을 들었는데. 오, 여긴가 보군. 토파즈? 신규라고 적혀있는데 안 타줄 수가 없지. 오, 카트가 미끄럼틀 쪽으로 데려가주나 보네. 다른 미끄럼틀이랑 다르게 완전 새로운 방식이야. 하지만 스릴 넘치는 미끄럼틀을 즐기면 좀 지루할 수도 있겠어. 물론 나는 토파즈 미끄럼틀도 토파즈만의 매력이 있다고 생각이 들지만 말이야. 그래도 중간에 미끄럼틀의 매력이라 할 수 있는 내려가는 스릴도 적당히 느낄 수 있네. 빠른 속도를 무서워하는 친구들이 타면 좋을 것 같아.
미타! 우리 내려가서 알로스랑 같이 타요.
좋은 생각이야, 밍.
어, 뭐야, 밍이랑 미타 같이 있었네요?
어? 알로스 왔다. 얼른 가자.
알로스, 같이 사파이어 타보자.
미타 엄청 신나 보이네. 내가 다 따라잡아 주겠어. 알로스 먼저 갑니다. 슝슝. 어? 뭐야, 분명 미타 내 뒤에 있었는데 엄청 빠르네. 아무래도 미끄럼틀 파크를 너무 잘 아는 게 수상하단 말이지. 미타, 혹시 우리 몰래 미끄럼틀 파크 혼자 왔었어요?
<clears throat> 얘들아, 여기 되게 미로 같지 않아? <laughs>
미로? 그러게요. 여기는 커다란 미로 같아요. 자칫하면 길을 잃어버릴 것 같아요.
알로스, 넌 미로가 아니어도 길을 잃어버리잖아.
미로? 아, 미로 찾기 하고 싶다. 한지 되게 오래됐는데.
밍, 미로 찾기 하고 싶어? <laughs> 그럼 내가 찾아놓은 곳이 있지.
뭐? 알로스가 나를 위해서?
그럼 밍은 미로 찾기를 좋아하잖아. 나만 따라와.
어이, 같이 가!
휴, 하마터면 미끄럼틀 파크에 세 번째 방문한 걸 들킬 뻔했네.